네, 핑크로켓으로 활동 중인 달샤벳의 아영입니다. 제가 생각할 때 저는 킹왕짱이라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그냥 뭐든지. <laughs> 이상형은 아무래도 웃는 모습이 해맑고 기분 좋은 사람 있잖아요. 기운이 좋은 사람, 웃을 때 이쁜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. 기회가 되면 연기도 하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. 멋지게 액션을 하, 하는 그런 배우가 돼보고 싶어요. 그래서 안젤리나 졸리 같은 여배우가 돼보고 싶습니다. 오는 작품 마다하지 않고. <laughs> 스케줄을 가면은 이제 기다리는 시간이 많아요. 그래서 멤버들이랑 같이 노트북에 담아서 영화를 보곤 했었는데 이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용량도 너무 차지해서 한동안 못 봤었어요. 근데 유클라우드를 알게 돼가지고 거기에 다운받은 영화를 유클라우드에 올려놓으면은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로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또 저희가 미드에 빠졌어요. 그래서 미드 시리즈를 다 받으려다 보면 용량을 너무 많이 차지했었는데 유클라우드는 용량 걱정이 없어서 잘 보고 있습니다. 저에게 유클라우드란 이동식 극장입니다.